농민들 부역을 시켜서 그래서 새로 보를 싸서 또 물세를 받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다 뜯어갔던 거예요. 그래서 조선 말기에 가면 백성들의 절반은 노비고, 그리고 노비들은 세금을 내지 않고 병역 담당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군대가 없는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몇 명 안 되는 평민들 세금 부담을 하고 부역 부담도 하고 병역 부담도 하는데 이 사람들 고열을 짜내는 거죠. 그냥 아주 짜내서 그 그렇게 정당치 못한 것을 먹고 마시면서 즐겼던 것입니다. 이 교, 고부군수 조병갑은요, 자기 아버지 공덕비를 세울 때 또 그렇게 농민들을 쥐어짰.